와, 이때 소름이 쫙 돋더라고요. 너무나도 시의적절해가지고 이거 최근에 대사를 다시 쓴 건가 라는 생각까지 들었는데, 안중근 의사의 하얼빈 의거를 다룬 영화 하얼빈을 감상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소설 하얼빈을 원작으로 하는 작품으로 오해하고 계시던데 각본도 우민호 감독이 직접 쓴 독립적인 작품입니다. 안중근 의사의 이야기를 다룬 작품 중에서 개인적으로는 만족스러웠던 작품이 없었기 때문에 더더욱이 기대는 하지 않고 감상을 했는데, 그래서였을까요? 저는 이 작품 꽤 만족스럽게 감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론을 보면은 호불호가 많이 갈리고 있던데, 물론 이 불호를 이야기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봐도 아 맞아 그렇지 저런 부분이 좀 아쉬울 수 있지 이런 공감은 되긴 하더라고요. 그럼에도 저는 다른 장점들 때문에 이런 단점들이 좀 무마되는 그런 느낌이 좀 있었어요. 그럼 지금부터 어떤 불호의 의견에 동의가 된 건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좋게 평가를 한 건지에 대해서 스포일러를 포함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략적인 스토리를 소개를 하자면은 1908년 함경북도 신하산에서 영화가 시작이 됩니다. 여기서 안중근이 이끄는 독립군들이 일본군과의 전투에서 큰 승리를 거두게 되고요. 안중근은 망국 공법에 따라 일본인 전쟁 포로들을 석방을 하는데, 이 결정으로 인해 독립군 내부에서 안중근에 대한 의심과 갈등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1년 후 블라디보스토크에서 안중근을 비롯한 우덕순, 김상현, 공부인, 최재형, 이창섭 등 독립운동가들이 모이게 됩니다. 이들은 이토 히로부미가 러시아와의 협상을 위해 하얼빈으로 향한다는 정보를 입수하고 하얼빈으로 이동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작전 내용이 일본군에게 유출되면서 추격을 받게 된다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먼저 가장 많이 들려오는 불호의 의견은 안중근 의사를 제대로 묘사하지 못했다라는 이야기예요. 영화 초반에 처절한 전투가 벌어진 다음에 일본군 포로를 잡잖아요. 근데 즉결 처형해서 후환을 없애야 된다라는 동료들의 말을 반대하고 안중근 의사가 포로들을 놔줘요. 근데 실제로는 안중근 의사가 이런 선택을 한 이유는 국제포로법을 지킴으로 인해서 우리는 야만적인 일본군과는 다르다라는 것을 다른 나라에게 알리고 그 다른 나라의 지지를 받기 위해서 전략적으로 선택을 한 거였거든요. 근데 이 영화에서는 그냥 뭐 가족이 있냐라고 물어보면서 인정으로 인해서 풀어주는 것처럼 묘사를 해놨어요. 그리고 나서 그렇게 풀려난 일본군이 계속 그 독립군들을 위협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안중근 의사의 실제 의도와는 상관없이 왜 그때 풀어줘서 이 희생을 치르게 만드냐라는 그런 원망 섞인 생각을 관객들도 비슷하게 하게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원래의 의도를 100% 묘사하지 못했다라는 게. 그리고 독립군 내부에서 내리는 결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본군의 추격으로부터 살아 돌아온 독립군들이 밀정이 되었을 수도 있으니 작전을 보류해야 된다라는 합리적인 주장에 안중근 의사는 작전 속행을 주장을 합니다. 근데 이 속행을 주장하면서 밀정인지 아닌지 그들을 뭐 신문에서 밝혀낸 뒤에 진행하겠다거나 그런 합리적인 설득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감정에 호소해요. 먼저 떠난 동료들의 뜻을 뭐 어기기 싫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근데 그렇게 영화상에서 묘사를 해버리면은 안중근 의사는 그저 낭만에 젖어있는 답답이로밖에 표현이 되지가 않거든요. 그냥 대책 없이 이상을 쫓으면서 올곧기만 한 인물 같이 보이잖아요. 오히려 이동욱 배우가 연기하는 이창섭이 내리는 판단이 냉정하고 이성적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안중근 의사에 대한 묘사가 좀 적절하지 못했다라는 부분은 저 역시도 보면서 아, 저건 좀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두 번째는 인물들의 동선이 머릿속에 그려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 사건과 사건 사이에 저 인물이 어떻게 저기 있을 수가 있지? 라는 그런 생각이 매 장면마다 머릿속에 그려지더라고요. 분명 일본군의 포격으로 초토화가 된 그 장소에 있었던 인물이 다음 장면에서 멀쩡하게 나와요. 어떻게 그 전투에서 살아 돌아올 수 있었는지에 대한 설명이 없어요. 일본군과의 추격이 벌어지고 있을 때 각자 흩어지게 되는데 그 다음 장소로 어떻게 멀쩡하게 모일 수 있었는지에 대한 설명도 충분히 되지 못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뭐 감독 입장에서는 그다지 뭐 중요한 내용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아니 뭐 이런 것까지 다 묘사를 하면은 극이 지나치게 늘어지거나 사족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생략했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보는 입장에서는 어? 갑자기? 어떻게 저기 있을 수가 있지? 이런 생각이 계속 들기는 하더라고요. 생략된 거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토 히로부미를 왜 암살해야 되는 건지에 대한 그 설명이 영화상에서는 다소 생략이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가 얼마나 악랄한 인간인지, 그가 펼친 정책으로 인해서 우리나라가 얼마나 고통받았는지에 대한 묘사가 생략이 되어 있어요. 물론 설명 안 해도 다 알죠. 근데 우리는 지금 실제 역사를 기반으로 한 영화를 보고 있잖아요. 그러면 극중에서 한 장면이라도 묘사를 해줬어야 이토 히로부미를 왜 이렇게까지 저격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 당위성이 극중에서 설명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역사에 대해서 아직까지는 잘 모르는 어린 세대들이나 외국인이 본다라면은 저 처절함이 잘 안 와닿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하더라고요. 저격 장면에서도 좀 의문이 들었는데 안중근 의사가 러시아 병사들 사이를 비집고 이토 히로부미의 동선으로 들어가서 총을 겨누는데 그 과정에서 어느 누구도 안중근 의사를 제지를 한다거나 뭐 심지어 시선조차 돌리지 않아요. 아니 쳐다라도 봐야 되잖아. 주요 동선으로 신원미상의 남자가 뚜벅뚜벅 걸어가고 있는데 러시아 병사들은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대놓고 들어가는데 아무도 막는 사람이 없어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더라고요. 배우의 연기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해보자면은 저는 전여빈 배우 좋아하거든요. 연기 상당히 잘하는 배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 작품에서만큼은 뭔가 좀 어색하더라고요. 대사 톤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좀 힘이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 그리고 어찌되었든 이토 히로부미 저격 현장에서 칼로 일본군을 찌른 사람이잖아요. 근데 마지막 장면에서 어떻게 멀쩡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설명도 없는 것 같고, 이 부분은 앞서 말씀드렸던 인물의 동선이 파악이 안 된다라는 그 단점과도 연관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이런저런 아쉬웠던 점에 대해서 쭉 나열을 했는데 이거를 함축해서 표현을 하자면은 편집의 아쉬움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장점에서도 언급을 하겠지만 장면 장면은 정말 아름답거든요. 그 아름다운 장면들이 자연스럽게 이어지지 않는 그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네, 아쉬운 점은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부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 영화가 좋았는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파 요소를 뺀 거에 대해서 호불호가 좀 갈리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감정을 억제한 담백한 연출을 선택을 했더라고요. 흔히 독립운동을 다룬 영화에서 기대할 법한 신파적인 요소를 철저히 배제했습니다. 독립운동의 현실을 이상화하거나 과도하게 감정적으로 표현한다기보다는 냉혹한 당시의 상황과 고뇌 속에서 결단을 내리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려는 그런 의도로 보였습니다. 독립운동의 차가운 현실을 강조해주는 느낌이라 저는 좋았거든요. 한편으로는 좋았는데도 이런 영화에서는 감정을 자극할 만한 요소를 좀 넣어도 되는데 이런 생각이 좀 한편으로 들기는 하더라고요. 물론 뭐 저는 감정을 자극하는 연출이나 애국심을 고취시키는 그런 연출이 들어갔다라고 해서 무조건 거부감을 보이지는 않아요. 저는 이것도 적절히 쓰이면은 조미료처럼 영화의 맛을 살릴 수 있는 요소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는 정말 작정하고 의도적으로 다 절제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럼에도 좋았습니다만 적절히 넣었더라면은 흥행적으로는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압도적인 미장센과 영상미가 좋았습니다. 아이맥스 카메라로 촬영되었다는 거는 워낙에 마케팅이 많이 되어서 이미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배경에 있어서 CG를 최대한 쓰지 않고 해외 로케이션 촬영을 통해 멋진 배경을 담아냈더라고요. 그리고 명암을 사용한 화면 연출이나 담배 연기 자욱한 분위기가 자주 나오는데 시종일관 무겁고 진지한 이 극중 분위기와 매우 잘 어울렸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아이맥스관에서는 보지 못했고 그냥 일반관에서 봤는데도 상당히 볼만하더라고요. 그리고 앞서 언급했었던 첫 전투 장면에서 처절함과 긴박함이 잘 전달되었다는 것도 좋았습니다. 눈보라가 휘몰아치는 산속에서 전투 장면이 나오는데 단순히 독립군의 승리를 그리는 것뿐만 아니라 그 승리가 얼마나 힘겹고 고통스러웠는지를 확실하게 보여주는 장면 같아서 그 장면이 인상이 깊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여빈 배우의 연기가 아쉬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다른 배우들은 다 좋았어요. 이 현빈 배우에 대해서 불호의 의견을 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시더라고요. 뭐 현빈 나오니까 믿고 거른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하시던데 뭐 그거는 개인의 자유긴 합니다만 이 작품에서만큼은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박정민 배우도 화면에 잡히면은 극 분위기가 확 달라질 정도로 대단한 연기를 보여줬다라고 생각이 들고, 특히 저는 조우진 배우의 연기가 상당히 좋았는데 이 이중 첩자 캐릭터잖아요. 독립운동을 해야 된다라는 그 사명감과 생존에 대한 개인 욕망 사이에서의 괴리감을 이 조우진 배우가 훌륭하게 연기를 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동욱 배우는 특별 출연인데도 이렇게까지 고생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활약을 해줬고요. 그래서 배우들의 연기는 전반적으로 좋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개봉 시기가 참 좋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이토 히로부미가 기차에서 하는 대사가 있는데 조선이라는 나라는 수백 년간 어리석은 왕과 부패한 유생들이 지배해온 나라이지만 저 나라 백성들이 제일 골칫거리다. 받은 것도 없으면서 국난이 있을 때마다 이상한 힘을 발휘한다 라는 말을 합니다.
와, 요때 한번 소름이 조금 돋더라고요. 지금의 상황과 너무 잘 맞아떨어지죠. 뭐 역사는 반복된다라는 이야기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의 힘에 대해서 상기시켜주는 것 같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먼저 희생당한 동료들을 생각하면서 의지를 불태우는 독립군의 모습도 죽은 자들이 산자를 살린다라는 말이 생각이 나게 하더라고요. 최근에 깊은 울림을 줬던 그런 말이었죠. 그리고 마지막 장면에서 안중근 의사의 나레이션은 마치 현재를 위해서 쓰여진 듯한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을 하더라고요. 요런 대사입니다. 어둠은 짙어오고 바람은 세차게 불어올 것이다. 불을 밝혀야 된다. 사람들이 모일 것이다. 사람들이 모이면 우리는 불을 들고 함께 어둠 속을 걸어나갈 것이다. 우리 앞에 어떠한 역경이 닥치더라도 절대 멈춰서는 아니 된다. 금년에 못 이루면 다시 내년에 도모하고 내년, 내후년, 10년, 100년까지 가서라도 반드시 대한민국의 독립권을 회복한 다음에라야 그만둘 것이다. 라고 마지막에 나레이션이 깔리는데, 와, 이때 소름이 쫙 돋더라고요. 너무나도 시의적절해가지고 이거 최근에 대사를 다시 쓴 건가 라는 생각까지 들었는데 감독 인터뷰를 보니까 1월에 쓴 대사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영화제에서 선공개가 됐을 때도 요 대사가 그대로 나왔다라고 하니까 재녹음을 한 건 아닌 것 같고 그 당시에 이 대사를 쓴 감독이 작두를 탔다라고 밖에는 <laughs> 해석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앞에서 제가 이런저런 아쉬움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하였음에도 호평을 했던 대부분의 이유가 이런 메시지에 있습니다. 이런 메시지가 필요한 시점에 적절하게 개봉을 해서 잘 이야기해줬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과거 안중근 의사와 독립군들의 모습에서 현재를 읽을 수 있다라는 그 메시지를 줬다는 것만으로도 이 영화를 볼만한 가치는 충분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리하자면은 영화 하얼빈은 뛰어난 미장센과 배우들의 열연, 그리고 시의적절한 메시지를 주는 작품입니다. 단순한 역사 재해석을 넘어서서 현재 우리 사회가 직면한 문제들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주는 게 이 영화의 가장 큰 의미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시종일관 비장하고 무거운 분위기는 일부 관객에게는 좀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요. 편집의 아쉬움과 가장 중요한 안중근 의사에 대한 디테일한 묘사가 좀 아쉽긴 했습니다. 네, 여전히 데자뷰되는 현실 속에서 이 영화를 통해서 안중근 의사와 독립운동가들의 삶을 다시 바라보고 우리 역사의 의미를 되새겨볼 수 있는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개봉 5일 만에 누적 관객 수 200만을 돌파했다는 기사가 났던데 손익분기점인 650만 관객은 꼭 달성하기를 개인적으로 바라겠습니다.